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이 아마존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이십일 점 엔터 하시고 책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아마존에서 책 구경하시고 국내의 서점에서 사셔도 됩니다. 교보문고 예스이십사를 통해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궁극의 감명서 비전적천수가 아마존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비아이제이이오엔 엔터 하시면 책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 예스이십사를 통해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업하실 분들, 전문적인 공부를 하실 분이라면 비전적 천수 만나시기 바랍니다. 전작인 실전적 천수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궁합의 키포인트, 감명의 핵심 비결을 실어서 완성도 높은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실전적 천수는 이제 이 기 영상이 팔백팔십육 회 오늘로 마무리를 합니다. 갑자에서부터 출발해서 계해까지 장장 이 년에 걸쳐서 진행을 해왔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비전적 천수란 이름으로 영상을 올립니다. 실전적 천수나 비전적 천수나 진행하는 방향은 같습니다만, 비전적 천수 교재를 사시면 그 교재 중에 들어있는 일부분이 영상에 올라온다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비전적 천수 다음 시간부터 한다는 안내는 조금 이따가 다시 드리겠습니다. 실전적 천수 이 기 영상 마지막 영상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해일주의 사주 하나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임신, 병오, 계해, 무오. 임신, 병오, 계해, 무오. 이 사주 어떻습니까? 계해일주의 사주입니다마는 대단히 강건하기도 하고 기질이 대단히 강한 사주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오백 년, 육백 년 전에 명나라 시대의 갑부의 명식입니다. 물론 남명입니다. 이게 안 썼습니다만은 남명입니다. 우리가 병오일주라는 월주라는 병오가 월주에 있고 일주에 계해가 있으면 대단히 복잡한 일도 많고 강하리라고 느껴지고 힘든 사주라고 보는 경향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어떤 사주일까? 아까 명나라 시대의 육백 년, 오백 년, 육백 년 전의 갑부의 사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떨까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주를 보면 아, 대단히 힘들다, 병오와 계해가 부딪히겠구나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주는 일간인 계수, 겁재인 일지 해수, 그리고 겁재인 월간의 연간의 임수가 있어서 대단히 욕심도 많고 돈 많이 벌 것으로 생각하고 실제 강합니다. 그런데 그 돈을 과연 취할 수 있을까, 잡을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계수의 비견겁재는 아까 임수와 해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임신의 신금 안에 있는 무임경이라는 지장간이 있으니 계수의 뿌리이기도 하고 연간 임수의 뿌리이기도 한 수가, 임수가 신금 안에 들어있습니다. 대단히 강하다, 튼튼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성으로 병화, 오화, 그 다음에 시지의 오화가 있습니다. 내가 강하기 때문에 거칠게 돌아오는 돈도 힘들게 기는 하지만 다 취할 수가 있는 능력이 되는 것이 바로 이 사주다 하는 점에 오늘 초점을 맞춰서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 사주는 보면은 목이 없습니다. 목이 없어서 식상이 없다고 보여집니다. 해수 안에 있는 갑목이 바로 식상입니다. 유일하게 있는 식상이 갑목인데 수생목, 목생화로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바로 그런 것이 해수 안의 갑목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갑목은 그렇다고 치고 계수의 관성이 무토, 기토, 술토에서 아 거기 말고 연초에 미토부터 옵니다. 미토, 무토, 기토, 술토가 오니 병화, 오화, 오화의 재성이 재생관이 될 수 있는 모습이 바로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재생관이 되고 또한 관성이 신금의 관인상생의 모습도 모습으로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근본적으로 일간과 재성의 관계가 팽팽하게 균형을 이루면서 말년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병오 일주, 계해 월주, 계해 일주 대단히 고집도 세고 자기 위주일 것입니다. 그러나 팽팽하게 균형이 유지되면서 일간 계수의 힘이 유금, 경금, 신금으로 도움을 계속 받으면서 말년으로 가기 때문에 나이 들어서 재물을 취할 수 있다. 관성도 들어오기 때문에 벼슬도 할 수 있다. 사회적으로 큰 명망이나 벼슬을 하면서 결국에는 말년의 재물을 많이 벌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이런 사주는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격으로 이제 뭐 격에 관한 이야기는 우리가 따로 정한 것은 없습니다만 하나하나 이렇게 맞춰가면서 설명을 육십갑자를 진행해 가면서 말씀을 드린 일이 있습니다. 오늘은 일행기덕격 혹은 일행덕기격, 전왕격 뭐 여러 가지로 쓰입니다만 일행기덕격에 관해서 공부를 하고 제이 기 실전적천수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윤합격이란 것은 일간이 계수나 임수이고 계수나 임수라야 합니다. 방합으로 해자축 혹은 신자진의 모습이 있어야 수국이 구성이 되어 있어야 윤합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윤합격의 경우는 해자축의 자수, 신자진의 자수가 월지에 있는 것이 가장 강력한 해자, 윤합격이 됩니다. 이런 강력한 윤합격이 되면 세상만사 흘러가는 일이 평온하고 출세하고 잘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일행격 기덕격에서는 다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관성이 원국에 없어야 하고 재성은 있을 수는 있지만 재성이 있으면 원국의 역량이 약해지는 것이 바로 윤합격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염상격, 곡지격, 종혁격 다섯 가지의 가색격 다섯 가지 동일합니다. 염상격은 병화나 혹은 정화가 있고 지지의 사오미 혹은 인오술, 방합이나 삼합의 화국, 화국이 있어야만 염상격이 성립됩니다. 수 하나라도 어디에 있으면 염상격이 제대로 된 염상격이 될 수 없다. 윤합격에서는 마찬가지로 해자축은 삼, 삼합이니 계수 일간인 계수를 극하는 오행이 있을 경우에는 제대로 된 윤합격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곡지격, 종혁격, 가색격을 지금 소개해 놓았습니다. 곡지격의 경우는 일간의 갑목 혹은 을목이 있어야 하고 방합목국 혹은 삼합목국이 있어야 합니다. 종혁격은 일간이 금, 경금 혹은 신금의 일간이어야 하고 신유술 혹은 사유축의 방합 혹은 삼합의 금국이어야 합니다. 가색격은 토 혹은 기가 일간이어야 하고 토로 된 지지가 모두 있어야만 가색격이 성립이 됩니다. 곡직격의 경우는 귀하게 되는 경향이 있고, 종역격의 경우는 책임감, 명예, 의리가 있는 경향이 있고, 가색격의 경우는 성품이 중후하고 복록이 있고 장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격이 있다가 보니까 격에 관한 설명을 하면 억지로 때려 맞춰서 자신의 사주와 맞추려고 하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일행기덕격뿐만 아니라 어떤 특별격이라도 제대로 된 격이 성립되지 않으면 일반격으로 봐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사주를 잘 보기 위해서 두드려 맞추지 말라, 이런 의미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실전적 천수는 이 기 실전적 천수가 팔백팔십육 회로 끝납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비전적 천수 공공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은 비전적 천수 책을 사셔서 제대로 공부를 한, 하기 위한 분을 도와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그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실전적 천수든 비전적 천수든 책에 있는 영상을 전부 다 소개하지는 않습니다. 키포인트, 핵심인 것은 책을 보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다음 영상이 올라오기 전까지 비전적 천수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가 서적으로 분류되어서 매장에 재고가 없다는 점 충분히 이해하시고 아마존에서 비아이제이오엔 책 구경하셔서 책의 내용, 서평, 책의 이미지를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 예스이십사를 통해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전적천수 이 기가 팔백팔십육 회 오늘로서 마무리를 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비전적천수 공공일부터 시작할 것입니다만, 시작하기 전에 사주의 기초를 위해서, 기초를 필요로 하시는 초보자를 위해서 초보 영상을 조금 더 올릴 작정입니다. 전작인 실전적 천수를 사신 분이라도 순서는 비전적 천수와 같은 순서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면 나중에 실전 비전적 천수 책은 따로 구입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거의 일 년 반 이상 이 년 가까이 비전적 천수 이 기 영상 삼백일부터 팔백팔십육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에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비전적 천수에서는 보다 더 실질적이고 실전적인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오늘 말일로 실전적 천수 영상은 끝났습니다. 비전적 천수 본격적인 영상은 삼월 십일 이후에 올려, 올릴 것입니다만, 그전에는 기본적인 사주에 관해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기초사주 영상 몇 가지를 올릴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